시에 그 교육위원회에서 이 나쁜 학생 인권 조례를 다루게 되어지는데요. 자, 우리의 결연한 의지와 입장을 우리가 한데 모아서 우리 다 같이 구호 제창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일탈을 인권으로 포장하고 내 아이 망치고 학교 교육 망치는 나쁜 학생 인권 조례 반대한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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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탈을 인권으로 포장하고 내 아이 망치고 학교 교육 망치는 나쁜 학생 인권 조례 철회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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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쁜 학생 인권 조례 폐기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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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탈을 인권으로 포장하고 내 아이 망치고 학교 교육 망치는 나쁜 학생 인권 조례 제정을 주도하는 북구의 이순영 시의원은 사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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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우리 발언 한 분 딱 더 듣고 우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<clears throat>